아구찜의 초보주식 매매. 안녕하세요. 초보투자자 아구찜입니다. 오늘도 대본 없이 나불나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매도가 되었습니다. 어제는 하루 쉬었고 하루 쉬고 거의 매일매일 매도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매도한 종목은 HB테크놀로지라는 종목입니다. 6.98%의 수익을 얻었고요. HB테크놀로지는 1월 20일에 매수되었네요. 1월 20일에 일주일 전에 매수, 일주일이나 수요일에 매수해서 오늘 매도가 되었네요. 화요일. 그리고 오늘 또 <laughs> 신규 매수한 게 HB테크놀로지예요. 오늘 또 매수한 게 이 종목이 왜 또 걸렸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다른 종목 막 하다 보니까 제가 계좌가 이 한 개가 있는 게 아니고 몇 개가 있어요. <laughs> 수익 난 걸로 계속 이렇게 계좌를 만들어서 계속 늘려가면서 수익 난 거는 이쪽으로 옮기고 이쪽으로 옮기고 하다 보니까 여러 개가 있어요. 근데 우연찮게 종목을 고르다 보니까 이게 또 걸렸지 뭡니까. 제가 매수하고도 몰랐어요. 지금 <laughs> 이 종목을 매수를 하고 나서 이 종목 어디서 많이 본 종목인데 하면서 <laughs> 해서 봤더니 여기 매도를 해놨더라고요. 매도를 하고 또 매수를 했더라고요. 아유 참. 근데 제가 매수를 했다는 것 자체가 자리가 안 좋다는 건 아니겠죠. 자리가 좋기 때문에 매수했겠죠. 한번 볼까요? HB테크놀로지가 여기 있습니다. 오늘 매수한 단가가 2,500원에 매수를 했네요. 거의 종가 부근에 매수가 되었네요. 여기 보시면 거래량도 빵빵 터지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보시면 자리도 굉장히 저점 부분에 있어요. 여기에 거래량이 빵빵 터졌죠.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 여기에 있는 사람들을 어느 정도 여기에 고점 부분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수익 실현시켜주고 나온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올리려고 지금 준비 중인 것 같아요. 지금 이 두 번의 커다란 양봉이 보이시죠? 두 개 거래량 양봉이 보이시죠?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를 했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올려줄 준비가 되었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laughs> 지나봐야지 알지. 제가 점쟁이도 아니고 올라갑니다 하면서 하면 무조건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올라갈 수도 있다 라는 것이죠. 점쟁이 무조건 올라간다는 사람들은 점쟁이에요. 그 사람들은 절대 미래를 맞출 수는 없어요.
미래를 안다는 것은 그 사람은 최고의 부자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 미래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 매수를 하고 분할 매도를 하는 것이죠. 만약에 제가 미래를 안다고 했었다면 한 종목에 몰빵입니다. 몰빵. 상한가 가기 전에 있는 종목 몰빵을 해서 그 종목 매수를 다 해낼 겁니다. 그리고 계속적으로 몰빵을 하면서 매수 매도를 계속 해나갈 것이죠. 그렇게 한다면 저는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어서 이런 방송도 안하고 놀고 평생 놀면서 펑펑 쓰면서 살고 있겠죠. 물론 이 유튜브를 찍으면서 제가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것보다는 재미삼아 하는 것이지만, 뭐 유튜브로 만약에 돈을 벌 수 있다면 뭐 더 좋겠죠. <laughs> 하지만 뭐 이걸로 뭐 제가 인원수도 별로 없는데 여기서 돈 벌 생각은 없습니다. 별로. 그리고 오늘 팔았던 종목이 오늘 또 매도가 되었던 거죠. 아유, 참 매도가 되었는데 다시 또 오늘 또 매수를 했어요. 그만큼 종목이 계속 좋은 자리가 계속 발생한다는 것이겠죠. 제가 처음 매수했던 데가 3, 4, 5, 이 부분 같은데 느낌이, 제가 이 부분에서 매수를 했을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아요. 어디지? 언제 매수했나? 1월 20일, 1월 20일에 매수했네요. 아, 이 부분인가? 아, 여기 양봉이 생겼을 때 매수했나 보네요. 누르고 올라갈 때 매수를 했네요. 아우, 자리 너무 잘 잡는 것 같아요. 제가 또 여기서 뚫어줬으니까, 전고점을 뚫어줬으니까 또 매수를 한 거죠. 자리는 갖다 붙이면 자리예요. 그냥 <laughs> 여기 사도 되고 여기 사도 되고 여기 사도 되고 어디든지 상승할 수 있는 자리에만 사면 무조건 장땡인 거예요. 뭐 숨겨진 비법이 있고 막 이런 게 아니고 딱 봤을 때 올라갈 수 있는 자리에서 사는 거예요. 그냥 여기 사도 되고 여기 사도 되고 여기 사도 되고 여기 사도 되고 여기 사도 되는 거예요. 막 여기서 갑자기 여기까지 떨어진 종목을 살 수는 없는 거죠. 이렇게 막 떨어지고 있는 종목을 올라가는 종목을 사면 되는 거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폭락하고 있는데 여기서 살 필요가 없죠.
장기적으로라면 이 자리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매수한다면 이런 자리도 조금씩 조금씩 추가 매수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하면서 들어간다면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는 자리긴 하지만, 이런 뭐 단기간 매매를 할 건데 뭐 이렇게 떨어지는 종목을 선택할 필요가 없죠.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도중에 조금씩 눌러주는 종목들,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금 눌러주는 종목, 이런 것들도 충분히 자리가 됩니다. 매수 자리가 돼요, 전부 다. 이런 것들 다 이기는 조금 어렵겠죠. 이 종목 이기는 깨졌다고 생각하는데 <laughs> 이걸 갖다가 뚫고 올라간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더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죠. 이 자리는 조금 위험하긴 하지만 다 모든 자리는 다 매수 자리가 됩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는 전부 다 매매 기법이나 이런 걸 생각할 때 단기간에 오늘 사서 내일 바로 매도할 수 있는 자리를 찾기를 원하는 것이죠. 오늘 사서 오늘 매도하고 오늘 사서 바로 또 오늘 매도하는 방법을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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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공부를 통해서 배우려고 해요. 그걸 알 수 있을까요? 정말요? 정쟁인 게 아닌데? 그걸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세계 최고의 부자가 되어 있겠죠. 그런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확률에 의한 방법을 찾는 것입니다. 올라갈 확률이 높다. 이런 확률이 높다. 확률을 찾는 것이지 100%의 수익 주는 방법을 찾는 방법은 절대 없습니다. 그것만 알고 주식을 하신다고 한다면 크게 문제될 건 없습니다. 확률은 확률 높은 자리에 들어간다는 것, 확률 높은 매매 방법을 쓴다는 것, 그게 가장 좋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손실을 그리고 한 가지 딱 이해하셔야 되는 것은 수익을 내는 방법보다는 방어하는 방법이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방어를 어떻게 하면 손실을 적게 볼 것인가, 나는 손실을 안 보고 매매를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손실을 회피할 것인가, 이런 방법을 연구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수익을 얼마만큼 많이 낼 것인가, 이것보다는 계속적으로 손실을 얼마만큼 줄일 것인가, 얼마만큼 난 적은 손실을 볼 것인가에 대한 방어적인 방법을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은 H테크놀로지를 매도를 했고요. 부분적으로 유비쿼스 홀딩스를 조금씩 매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30몇만원이었는데 29만원까지 떨어졌죠. 이것도 매도를 여기 보시면 유비쿼스 벌써 할인율이 14%예요. 물타기에서 14%까지 깎았어요. 31,300원에서 26,821원까지 내려간 거예요. 계속적인 비중 조절과 확장, 비중 조절과 확장을 계속하다 보면 언젠가는 수익으로 전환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10분은 금방 갑니다. 시간은 멈춰주지 않고 계속 계속 흘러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들으셔서 감사합니다. 하루 한 종목씩만 매수합니다. 직장인들에게 가장 적합한 매매 방법을 제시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추천 부탁드립니다.